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가자.
광물이,
라자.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예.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진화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내 병력들에게 목표를 호위하도록 명령을 내리겠다.
건설로봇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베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전투 중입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 완료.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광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오셀로번 나가신다.
보고 싶었다, 이놈아.
다 비켜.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수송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슨 일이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라이브나 좀 할래.
군락지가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갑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아포칼립스 상승 준비 완료.
아군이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라이브나 좀 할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화 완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 간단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호위할 것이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출동 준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럼 잘 지켜봐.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골리앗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안락사가 내 명령을 따라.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아군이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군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멍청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보고 싶었다, 이놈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전투
음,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봐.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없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멍청이들.
아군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국회의원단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할 즐길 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모든 시스템을 차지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또 다른 탈다림 전사를 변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